너무나 많이 들어온 질문입니다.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것에 대해서 함부로 답변을 드릴 수가 없었어요. 그런데 제가 지금까지 바라보면서 대학원을 잘 버텼던 사람들, 잘 적응했던 사람들, 그 사람들의 특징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물론 제가 모든 학생을 본 것은 아니라서 그 한계가 있을 수 있으나 여러분들이 대학원을 갈 때 많은 두려움을 갖고 있거나 어렵다면은 한 번쯤 요것을 보면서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. 또 내가 이런 게 부족하구나 이런 걸 한번 파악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해는 하지 말으셔야 되는 게 대학원을 갈 수 있다는 게 우위에 있는 게 절대 아닙니다. 사람마다는 각자 가진 탤런트가 다르고 오히려 이 대학원에 맞는 능력이 없어서 더 성공할 수도 있는 겁니다. 그건 오해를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기준은 대학원 가는데 망설이는 분들, 그분들이 한번 자기 자신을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먼저 첫 번째, 대학원을 가는 현실적인 이유가 존재한다. 요것입니다. 대학원에서 좀 오래 못 버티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요. 그 대학원을 가는 이유가 너무나 큰 이유입니다. 너무나 고결한 이유예요. 왜냐? 실제 대학원을 가셨을 때 현실과 이상은 너무나 다릅니다. 그러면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해서 굉장한 많은 자괴감이 들 때가 많아요. 내가 이 보잘것없는 걸 연구하려고 이런 데 있었나? 아니면 어떤 연구 성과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럴 수가 있습니다. 근데 너무나 이상이 큰 친구들의 경우에는요, 이 괴리감이 너무나 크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어떤 두 분이 너무나 좋은 이야기를 해주셨는데, 살아남는 친구들이 뭐냐면요, 굉장히 구체적인 이유가 존재합니다. 대학원을 진학하는 그 이유가 제 경험상은 좀 속물적인 이유여야지 잘 성공을 하는 것 같아요. 정말 무슨 학벌을 뭐 높이기 위해서 혹은 학점이 안 좋아서 이렇게 구체적인 목표가 있으면 일단 좋습니다. 왜냐면은 그럼 그만둘 수가 없거든요. 또한 내 인생의 커리어에 있어서 대학원이 반드시 필요하다, 이런 친구는 끝까지 버티더라고요. 또한 어떤 분야를 막연히 연구하고 싶은 게 아니라 그 분야에서 구체적으로 이걸 연구하고 싶다, 이런 친구들이 또 잘 살아남습니다. 예를 들어 인공지능 같은 경우도 인공지능을 연구하고 싶은 게 아니라 인공지능 중에 비전 중에 이렇게 뭔가 무슨 암을 봤는데 그런 걸 감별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고 싶다, 이렇게 좀 구체적인 연구 어떤 이유가 있는 친구들이 살아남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이런 친구들 확실히 연구실 선택할 때도 좋더라고요. 얼마 전에 어떤 분은 이제 주식 투자가 같은 게 되고 싶으신가 봐요. 그래서 원래 경영이나 경제를 하셨는데 인공지능과 결합하고 싶다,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. 이런 분들은 딱 살아남기가 좋습니다. 구체적으로 뭔가가 있잖아요.
두 번째, 당연한 얘기지만 집안이 여유로워야 됩니다. 정말 많이 그만두는 사유기도 한데요. 실제로 갑자기 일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. 왜냐면은 2년, 6년 대학원 생활을 하다 보면요, 재정적으로 당연히 힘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이 시기를요, 정부나 학교에서 나오는 장학금을 못 버팁니다. 이제 여러분들도 나이가 이제 드실 거고 그런 상황에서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이런 게 여유가 있어야 돼요. 특히 이제 가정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, 배우자분이 그걸 지지해 줄 수 있는 재력이 있어야 됩니다. 그냥 버리고 나오면요, 당연히 못 버팁니다, 사람이. 이제 그게 이제 더 나아가서 어떤 가정생활의 불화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이 봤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게 확실히 있어야 됩니다. 또한 부탁인데 요걸 좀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석사, 박사를 마치고 나오셨을 때요, 학부를 졸업했을 때보다 취직하셨을 때 여건이 더 안 좋아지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. 즉 연봉이 더 낮아지는 경우도 있어요. 또 그 기회비용을 따져봤을 때. 그렇다면은 그냥 시간을 돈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낭비한 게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를 꼭 고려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냥 막 달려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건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. 세 번째는 대학원생의 신분이 너무나 애매해요. 기본적으로 학생입니다. 그런데 여러분들은 회사에서 하는 일을 하게 될 거예요. 회사를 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회사처럼 뭔가를 개발을 하고 그걸로 과제를 하고 수익을 만들어내는 일을 하게 될 거예요. 근데 이 신분이 되게 애매하기 때문에 실제로 되게 안 좋은 회사의 낮은 직책의 어떤 친구보다도 더 대우가 안 좋을 수가 있어요. 근데 여러분들이 그 자리에, 여러분들 같은 뛰어난 재원이 그 자리에 있는 이유는 배우기 위해서 그 굴욕이나 그 대우를 참아내고 있을 뿐입니다. 그건 여러분들이 봤을 때 아무것도 아닌 사람한테 무시당할 수도 있어요. 어떤 협력업체나 이런 데에서. 그런 걸 되게 참을 줄 알아야 돼요. 여러분들이 딱 갔는데 어떤 사수가 좀 상태가 안 좋아 보여요. 그래도 참을 수 있어야 됩니다. 왜냐, 여러분들보다 빨리 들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는 게 많기 때문이에요. 그거를 감내할 수 있어야 됩니다. 때론 그러다 보면 되게 부당한 요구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이건 뭐 사실은 회사도 마찬가지긴 한데 그런 걸 참아야 내야 돼요. 다만 회사는 신분이라는 게 있고 그에 대한 어떤 그 금융치료라고 하죠. 돈도 많이 받고 이러니까 그게 이제 감당이 되는 건데, 이거 대학원생은 좀 그런 느낌이 아닙니다. 또한 굉장히 쓸데없는데 여러분들 에너지가 많이 낭비될 수 있어요. 회사 같으면은 다른 팀에게 부탁해야 될 걸 여러분들이 일일이 하고 있어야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런 것도 감내하셔야 돼요. 법률적인 거, 디자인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책임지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.
또 연구실 규모에서는 전문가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, 심지어 여러분들에게 뭔가 시키는 그 사람도 전문가 아닐 수가 있어요. 그러다 보면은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왜 안 되냐 이런 짜증이 여러분들에게 다 향하게 될 겁니다. 이런 상태에서 정말 많이 그만둬요. 왜냐? 해결책은 안 보이거든요. 그 누구도 해결책은 안 보이는데 여러분들 탓만 합니다. 이런 건 정말 힘든 상황이거든요. 차라리 그걸 다 알고 있으면은 그 사람을 시험하기 위해서 놔둘 수는 있어요. 근데 결국 풀어줄 수는 있거든요. 근데 사실 교수님조차도 자신의 세부 분야만 잘 알지 그 외의 건 모를 수 있거든요. 근데 그 모르는 걸 여러분들이 담당해야 됩니다. 회사야 사람들이 많으니까 도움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여기선 여러분들이 일일이 인터넷 찾아가면서 해야 될 일도 너무나 많아요. 그러니까 이런 걸 참아낼 수 있는가에 대한 각오가 돼 있어야 돼요. 네 번째, 연구 경험이 있거나 기초가 탄탄해야 됩니다. 과거에 연구 경험이 있었으면은 잘 버티는 경우가 많습니다. 대략적으로 어떻게 돌아가는 생태를 알고 있으면은 버팁니다. 그래서 좀 좋은 게 학부 연구생 하다가 석사로 진학하는 경우 이 친구들은 무조건 살아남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는 좀 좋다고 보고요. 다만 좀 주의하셔야 될 게 학부에서 연구했던 거는 대학원 입장에서는 거의 쓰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근데 그걸 갖고 가셔서 막 잘난 체 하거나 자기 주장에 넘어가시면 안 돼요. 그게 되게 우스운 모양새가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런 것만 좀 주의해 주시면 좋은데 이런 경험 자체는 매우 다 가치 있습니다. 또한 그 연구실에서 나만의 기술이 존재하면 되게 좋습니다. 예를 들어 인공지능 랩 같은 데서 여러분들 하드웨어적인 어떤 기술이 있거나 지식이 있으면 되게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좀 부족해도 여러분들이 내세울 게 있고 여러분을 찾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한 고지에 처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좋습니다. 또 질문이 많이 들어오는데 전공을 바꿀 경우에요, 기초가 좀 튼튼해야 됩니다. 적당히 이제 공부를 하실 거예요. 다만 이게 너무 부족한 경우에는요, 이게 수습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지금 기타를 배우는데 학원 가서 맨날 혼나요. 왜냐? 저는 나이가 들어서 기타를 처음 배웠으니까 또 코드 또 까먹고 또 까먹고 이렇습니다. 이게 젊었을 때 어렸을 때 배운 거랑 다릅니다. 느낌이. 한계가 분명히 있어요. 아무리 열심히 해도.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기초가 부족하다면은 이 차이를 메꿀 수가 없을 수 있습니다. 적당히 부족한 수준은 괜찮습니다. 그래서 대표적으로 요거 기준이 국민 공통과정이라고 있잖아요. 고1 수준에 이거는 기본적으로 하실 수 있어야 돼요. 공대를 가신 다음은 대학교 1학년 수준의 수학 이런 건 하실 줄 알아야 됩니다. 요새 너무나 깜짝 놀라는 게 정말 아무런 바탕이 없는 친구들이 있어요. 이런 친구들은요, 정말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. 왜냐? 남들이 욕먹을 거에 배를 욕먹을 먹게 되거든요. 이러면 사람이라는 게 한계가 있습니다. 심리적으로 버틸 수 있는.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확인을 해보셔야 되는 게, 용기 있고 패기 있는 건 좋습니다. 그러나 그 기초 수준을 한번 보셔야 돼요. 여러분들이 학부를 어디 나오셨고 이런 것도 좀 중요한 문제입니다. 수학 능력, 받아들인 능력이 어느 정도 돼야 되는지도 알고 기초 실력도 알아야 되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정말 전공을 확 바꾸는 분들이 있어요. 문과에서 이제 컴공 쪽으로 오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이 있는데, 이런 분들 중에서 이제 문과에서 상위권이셨던 분들은 적응을 하고 버팁니다. 기본적으로 수학 실력도 있으시고 어떤 논리적인 구조 흐름도 잘 하시기 때문에 버티는데, 그 전 전공이 너무나 그 기초가 너무나 안 돼 있을 경우에는요, 사실상 못 버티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걸 좀 고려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입니다. 이거는 좋고 안 좋고의 문제가 절대 아닙니다. 사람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좀 과감하되 마이너한 걸 무시하시는 분, 반면에 약간은 크게 밀어붙이다기보다는 섬세한 분들로 나눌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게. 근데 약간 뒤에 섬세한 분들이 대학원에 맞습니다. 어떤 작은 차이가 보였어요? 작은 신호가 보였어요? 그거가 왜 이럴까를 끊임없이 파고들 줄 아는 사람들이 대학원에 맞습니다. 물론 에이, 그거 뭐 중요하지 않아, 그렇게 무시하고 밀어붙이는 분들이 있어요. 이것도 좋은 능력이에요. 이런 건 추진력이라고 하죠. 이런 사람들은 사실상 사업이나 이런 게 맞지 대학원은 맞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. 논문이나 연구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러분들 뭔가 새로운 걸 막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아주 조그마한 거, 정말 발톱만한 거를 조금씩 조금씩 바꿔가는 게 연구입니다. 근데 그 차이를 인식하고 바꿀 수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섬세하고 이런 분들이 그 대학원에서 잘 살아남습니다. 그래서 막 이제 좀 추진력 있고 약간 스타 같은 분, 리더십 있는 분들이랑은 좀 상극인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대학원에 맞을까? 꼭 이런 분들이 이제 사업 나중에 크게 하시고 좀 과감하신 분들이 실력이 부족하다고 대학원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, 전 차라리 그때 사업 경험을 더 늘리는 걸 좀 추천을 드려요. 그럼 사람을 고용하면 되는 거거든요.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. 대학원을 가시고 전문가가 된다는 건요, 여러분들은 주목받지 못하는 삶을 살 가능성이 높습니다. 단 책임은 많아요. 이런 걸 해야 된다, 저런 걸 고쳐야 된다. 근데 그런 걸 좀 감당하실 수 있는 삶을 감당하실 수 있는 분들이 대학원에 맞습니다. 이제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필요한데, 여러분들이 대학원을 가셨을 때 만약에 여러분들이 좀 작은 거나 섬세한 걸 따지길 좋아하시지 않은 분들이면 논문 등이 많이 힘드실 거예요. 이건 뭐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. 제 경우가 약간 그런 타입이어서 그런지 실제로 좀 많이 힘들었어요.
이게 뭐가 중요해? 라고 생각하고 넘어갔던 것들이 실제로는 너무나 중요한 문제였던 거예요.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논문을 reject도 많이 당하고 그랬었던 거고요. 그걸 깨달은 데도 오래 걸렸고 아직도 좀 부족한 능력이긴 합니다. 그래서 대학원 가시는 분들은 이 5가지 특징을 꼭 좀 나한테 맞는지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